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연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좌 상황 보시면은 현재 변동성이 높은 분위기 때문에 계좌 상황도 변동성에 영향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중 보시면 주식 육십일 퍼센트, 현금이 삼십구 퍼센트, 육 대 사의 비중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원칙 어제 열두 시 넘자마자 매수 시장 상황 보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팔십 퍼센트 팔 회차 매수 들어갔고요. 네, 삼월 삼일 날 다음 매수 들어갈 것 같습니다. 티에스엘티 백 주 정도 매수하게 되면서 현재 총 매수 금액 천칠백 정도 됐고요. 남은 현금 한 삼백, 삼백만 원 정도 한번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매매는요, 감정을 아예 쏙 뺀 상태에서 기계적으로만 원칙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지금은 레버리지 투자로 원칙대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투자는 참고 정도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원칙 매수하고 있는 부분들 감정 아예 쏙 빼고 아주 무섭게 냉철하게 매수하고 있다는 거 주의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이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사백오십구 원, 빅스 지수 이십일 점 일입니다. 지금 빅스 지수가 이십 포인트를 넘어서 계속 양봉이 나오고 시장의 변동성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게 빅스가 어떻게 감수를 해줄 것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정도의 분위기면은 엔캐리 정도의 분위기가 다시 살아난 부-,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삼 대 지수가 나스닥이 이 점 칠 퍼센트로 단독적으로 크게 하락이 있었어요. 보시면 반도체 기술주 위주의 이러한 하락세가 컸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현재 공포 탐욕 지수 십팔 점으로 엔캐리 다음 또 공포 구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년 팔월 달 팔월 오일 날 이 정도의 공포 구간이었어요. 한 십육, 십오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포 탐욕 지수 극도 공포 십팔 점으로 오랜만에 우리가 느껴보지 못했던 공포감을 느끼게 되는 시-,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구간이 의미가 있는 위치인 것 같다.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 철저히 관리해 주시면서 원칙대로 분할 매수 대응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중기적으로, 더 나아가서 장기적으로 이십오 년도 오월달, 유월달 아니면 하반기에 큰 그림을 보고 내가 담아갈 물량이 무엇인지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보시면은 암호화폐 시장은 암호화폐도 극도 공포 십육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빅테크 퍼, 네, 테슬라 퍼, 전반적으로 빅테크 퍼가 감소해주고 있어요. 씨엠이 금리 동향표, 삼월 달에는 금리 동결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오월 달부터 조금은 금리 인하가 네, 살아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과연 또 다음은 언제 금리 인하 진행할까라고 보시면 이십오 년도 금리 인하 한 오월 마무리되고 유월 정도에 다음 금리 인하 이뤄지지 않을까 확률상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은 테슬라가 십일 위권으로 일조 달러가 이탈하게 되었습니다.
네, 공포 탐욕 지수가 엔캐리 다음으로 극도 공포 십팔 최저를 달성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엔캐리가 이십사 년도 팔월 오일 날 이렇게 크게 발생이 되었고 극도 공포 십육으로 무시무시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어요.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이동평균선 백이십오 일 이동평균선에 닿았다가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고 이런 상승세가 있고 그 뒤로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해주게 되었는데요. 지금 그 다음 백이십오 일 그 안의 영역으로 돌아왔다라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십오 년도 이월달, 삼월달에 첫 번째 공포 조정장의 구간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상승하락 횡보, 상승하락 횡보라는 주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 상승할 수는 없을 거고 또 반면에 계속 하락할 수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 싸게 사야 되는가? 극도 공포일 때 엔캐리 사태처럼 모두가 패닉이 나오고 주변의 소음과 비관적인 내용들이 쏟아질 때 그때 감정을 쏙 뺀 상태에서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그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엔캐리 때 백이십오 일선 이탈한 이 라인과 현재 이탈된 부분이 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 구간에 오면은, 이런 상황이 오면은 정말 냉철하게 감정을 쏙 뺀 상태에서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시장에 영향이 있었던 게 어떤 거였죠? 장 초반에 분위기 나쁘지 않았는데 트럼프가 삼월 사일 중국에 십 퍼센트 관세를 더 부과하겠다. 이십 퍼센트 관세, 캐나다, 멕시코에도 이십오 퍼센트 추가적으로 관세 일정 계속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보면 월터 블룸버그 통신 기자님께서 정리해 주셨어요. 트럼프 멕시코 캐나다에 대한 제한 관세 예정대로 삼월 사일 날 발효할 것이다. 원래 한 사월 정도 좀 연기됐었던 것 같은데 그냥 바로 그냥 진행하겠다라고 네, 말을 바꾸게 되었고, 중국에서도 삼월 사일 십 퍼센트 추가 관세 부과하겠다. 좀 강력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호 관세 사월 일일 여전히 유효하다. 진행한다. 그렇게 되면서 나스닥이 이때부터 일 퍼센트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본장 시작하기 전에 열 시 반에 신규 실업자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었어요. 지금 공무원들 해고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업률 청구가 최다 기록을 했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올해 들어서 엄청 높은 실업률 달성되었고 지디피도 성장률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보합 수준으로 잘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트럼프 정권 안에서 경기 침체가 올 만한 내용이다 라기보다 금리 인하를 할 만한 조건들을 조금씩 맞춰주고 있다라고 전 생각이 들고는 있어요. 근데 왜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느냐? 바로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불확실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불확실성을 먹고 자라는 시장을 분위기가 싫어하기 때문에 시장은 이렇게 흔들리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는 금리 인하를 할 만한 내용들 조금씩 맞춰가고 있다. 실업률 올라가고 고용이 좀 둔화되고 물가가 좀 잡히고 십 년 채권금리도 지금 계속 하락을 해주고 있고 어, 나쁘지 않은 조건이긴 한데 큰 흐름과 키워드를 보면 트럼프 관세, 트럼프 말말말이 시장에 영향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연준 해맥 총재가 발언을 했습니다. 아, 금리 당분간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삼월 달엔 동결이 될 것 같아요. 오월 달에부터 좀 금리 인하의 가능성, 그 중간중간에 매주 목요일날 발표되는 신규 실화도 청구 건수, 과연 일론 머스크 도지 수장이 해고의 이 데이터를 올려줄 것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 동안의 금리 인하 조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고용이 둔화되고 실업률이 올라가야 되고요. 물가가 둔화되고 그 다음에 십 년물 채권 금리가 감소해주는 이 조건이 맞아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 중간에 관세에 대한 리스크 참고해야 되겠죠. 네, 테슬라 소식 보시면 테슬라가 캘리포니아에서 자율주행 승차 서비스 허가 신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오스틴시에서 자율주행 하겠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진행을 했었고요. 이제 조금씩 진짜 상용화 준비를 하는 단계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도 에프에스디에 대한 출시가 일어났고, 그러면 상반기에는 에프에스디 미국에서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과 워딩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용 한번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올해 텍사스에서 계획을 발표했었죠. 어, 유월 달에 오스틴시에서 유료 서비스 음, 자율주행 출시할 예정이다. 그래서 앞으로 완전 자율주행, 무감독 자율주행 출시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다라는 워딩이 있었어요. 그리고 미국의 여러 도시에서 이월 초에 출시할 거다. 지금 이월 말이고 삼월 다가오고 있긴 한데 어느 정도는 이러한 법적인 부분을 해결하는 단계가 계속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테슬라가 엠디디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지게 되었어요. 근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직접 주가가 떨어지는 거에 대한 X 계정에서 의견을 냈습니다. 주가 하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일론 머스크가 장기적으로 결과가 매우 좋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었어요. 그러면 지금의 하락이 어느 정도는 더 큰 하락세 변동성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특징적으로 하락이 큰 애들이 누가 있죠? 비트코인, 팔란티어, 테슬라, 트럼프 관련주로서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어느 정도는 관세 리스크로 하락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어, 내가 테슬라가 사백팔십팔 정도 올라갈 때 그 밑에 못 산 분들은 분명히 테슬라 떨어지면 나 진짜 분명히 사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는 원칙과 분할 매수, 철저한 감정을 쏙 뺀 상태에서 어떻게 물량을 담아갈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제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정말 또 중요한 지표가 될 것 같아요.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발표가 돼요. 네, 별 세 개짜리 변동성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열 시 반에 나오게 됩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도 변동성이 클 것이다. 과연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의 환호성이 될 수도 있고, 나쁘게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하락을 좀 염두해 주실 필요성이 있다. 그 뒤로 열한 시 정도에는 도매재고, 시가구 구매자 관리지수, 실질 개인 소비 이렇게 많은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면서 시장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어떤 매매를 하는 사람이냐면요. 이 만화 보신 분들 계셨을 것 같아요. 근데 용감한 원숭이, 원숭이 이론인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 밑에 많은 원숭이가 있습니다. 근데 배고파요. 바나나 먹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 위에 수레로 올라가려면 너무 위험합니다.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근데 그 위험을 무릅쓰고 한 마리의 원숭이는 어, 나 리스크 감수하면서 떨어져도 돼. 그냥 뭐 붕대 감으면 되지 하고 무섭게 위험하게 아슬아슬하게 올라갑니다. 결국엔 어떻게 되죠? 혼자 이 원숭이는 맛있는 바나나를 먹게 됩니다. 모두가 주저할 때, 아, 나 이 사야지 사야지 더 싸게 사야지 라고 조금 욕심을 부릴 때, 망설이고 있을 때 저는 오히려 이때 조금씩 상황을 둘러보면서 분할 매수, 원칙 매수, 비중 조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감정을 쏙 뺀 상태에서 시장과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제가 여기 정말 무섭게 위험을 무릅쓰고 원숭이, 용감한 원숭이처럼 올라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바나나를 먹을 때는 언제가 될 것인가 라고 보시면은 어, 지금 잘 담은 물량들이 뭐 상반기 마무리될 때쯤이나 삼월 중간이나 사월 정도에 어, 바나나를 먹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 테슬라가 다른 빅테크들 비해서 가장 먼저 떨어졌고 엠디디 중에서 사십 퍼센트, 거의 뭐 사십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가 컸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하락하고 그러한 유동성들이 테슬라 쪽으로 시간이 갈수록 몰리면서 테슬라가 하반기에는 주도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맛있는 바나나를 먹는 이 원숭이 봤을 때 올라가지 못했던 원숭이들이 야 이거 된다 하고 우르르 올라갔을 때는 반대로 이 수레가 이런 식으로 꺾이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 상황이 일어나기 전에 저는 위험을 무릅쓰고 원칙대로 기계적으로 매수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 간단히 보시죠. 비트코인이 상단이 이탈이 되고 하단 라인까지도 쭉 나온 모습이에요. 이백일선 근처로도 하락세가 큰 모습인 것 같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나스닥 백이 동일한 시점과 흐름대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큐큐큐 일봉도 보시면은 큐큐큐가 조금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지켜줘야 되는 오백십 라인 매물도 이탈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백 달러 부근에서 이 지지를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지금 가장 베스트, 네, 이번 주 과연 오늘 오백 달러 지켜줄 것인지, 좀 있으면 이백일선도 근처 달아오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는 좋지 못한 상황이다. 추가적인 하락도 염두에 둘 필요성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좀 거꾸로 생각을 해보자면 보조지표 중심으로 볼게요. 알에스아이 그리고 stochastic slow, 거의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거나 stochastic slow가 우물을 만들 때쯤이면 이백일선 근처 때쯤이면 큐큐큐는 이러한 다시 반등세가 컸다라는 모습들이에요. 이걸 쭉 확대해서 보시면 현재 큐큐큐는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에 진입을 해주고 있고 stochastic slow도 우물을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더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지금까지의 통계적인 관점과 보조지표 내용으로 보면은 지금은 과매도권에 진입을 했고, 이 과매도권의 이 투자자들의 심리가 거의 다 온 것인지 이제 시작인지 곧 상승 출발을 할 것인지 세 가지 상황을 우리가 면밀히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빅테크 중에서 가장 많이 먼저 빠졌고 다음 주도의 흐름을 잡을 게 누구 어떤 종목이 될 것인지 판별하면서 물량을 잡아가는 게 지금 정말 중요한 순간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거꾸로 극도 탐욕, 탐욕 구간 오면은 아 이때 이 종목을 샀어야 되는데 이 순간에서 아 그때 잘 모아갔어야 되는데 라는 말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후회와 포모를 느끼시기보다 지금 미리 그걸 다 땡겨와서 공포심의 원칙대로 물량을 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더 추가적인 하락 좀 염두에 두면서 시장 차분히 바라보고 있고요. 주봉상도 보시죠. 주봉상도 보시면은 지금 긴 이 상승 추세 안에서 지금 추세 하단에 맞을 때쯤, 그리고 알에스아이와 stochastic slow도 여기 오십 라인에 도달할 때쯤 주가는 반등세가 나왔다라는 부분들이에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은 아 어느 정도는 어, 이 위치에서 이런 분위기구나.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오십 미만으로 조금씩 진입을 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과매도권, 이 매도의 힘이 좀 더 크기 때문에 과연 이 오백 달러, 사백구십칠, 사백구십팔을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 추-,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진짜 끝까지 추세선 하단까지 내려올 것인지. 그건 추세선 하단이라고 하면은 한 사백팔십 달러 부근, 사백칠십오 달러 부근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 차분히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건 큰 하락, 상승 추세에서 상단에서 장대 음봉이 나왔죠. 여기 네, 하락 장악형과 현재 음봉이 길게 나왔고 오일선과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온 상황으로서 과연 이 부분을 이 저항 매물을 어떤 식으로 어떤 호재성으로 올려줄 것인지에 대한 어, 조금 많은 고민이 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스파이 보시면 스파이도 동일한 흐름인 것 같아요. 현재 오백팔십사 달러 부근 매물이 거의 끝자락이 나온 부분을 지켜줘야 되는 것이 이번 주에 오늘 스파이가 가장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다. 스파이 알에스아이 stochastic slow도 과매도권 진입, 우물을 조금 만들려는 우물 이 물이 좀 생겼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현재 과매도권이고 매도의 힘이 강력한 상황이다. 오백팔십사 달러 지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우, 다우는 현재 백이십일 선에 걸친 모습이에요. 어제 장중에 본장에서 먼저 반등 나와서 어, 그래도 어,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와서 큐큐큐나 스파이도 반등의 흐름도 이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지 못하고 현재 이 중간 라인 네, 사백삼십팔 중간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현재는 사백삼십삼 라인까지도 이탈된 상황인 것 같고요. 과연 백이십일 선 지켜줄 것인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추가적인 하락 염두에 두면서 시장 봐야 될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와 stochastic slow도 과매도권으로 현재 우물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 보시면은 테슬라는 지금 현재 이백칠십팔 달러로 이백일 선 근처에 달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가 트럼프 당선 전 그 가격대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개-, 상승이 났고 여기 시가로 시작했던 부분을 꼭 오늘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갭상승이 나왔고 이 시가에서 아랫꼬리가 긴 나온 부분에서 그래 이백일 선도 겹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백칠십팔, 네, 피보나치를 돌려봤을 때도 이백칠십칠, 이백칠십팔 부근에 걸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백일 선과 갭상승이 난 이 시가에 이백칠십오, 이백칠십칠 라인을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더 추가적인 하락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기계적으로 네, 원칙대로 감정 쏙 뺀 상태에서 매수 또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정말 오랜만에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으로 우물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stochastic slow도 다시 한번 이렇게 우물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가장 베스트는 상승 divergence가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말일까? 알에스아이가 우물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그리면서 상승 divergence로 테슬라가 반등세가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지수가 밀려버리면, 어, 테슬라도 밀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네, 저는 현재는 그냥 마음 편하게 힘을 좀 뺀 상태에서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매매하는 자리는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올해 농사를 준비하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리 테슬라가 사십오 퍼센트 가깝게 엠디디 값이 빠졌기 때문에 어, 좀 매력적인 구간이다. 그러면 본주 자체가 사십오 퍼센트 빠졌다라는 건 티에스엘엘 같은 경우는 엠디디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세가 있었다라는 내용인데 어, 가격대 매력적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가 시장의 기대치가 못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매도세가 컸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 이백일 선도 이탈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 가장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었던 이 부분 음봉의 중간선 라인 백이십일 달러까지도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어, 엔비디아가 백사십 달러 부근에서 이 상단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이 조금은, 어, 불안하다. 엔비디아가 하락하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하락할 가능성과 엔비디아 이 하락의 힘이 테슬라로 갈 것인지 동시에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오늘 같은 경우는 백십팔 달러, 백십팔 달러 지켜주는 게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어, 지켜주고 상승하더라도 다시 이백일선 근처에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상-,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 동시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반도체 대량 거래 보시죠. 일 배수는 많은 매수세, 삼 배수도 많이 매수세. 엔비디아가 어제 오늘 많이 매도세가 나왔어요. 러셀 공매도 육십구, 다우 공매도 사십구, 스파이 공매도 오십, 큐큐큐 공매도 삼십팔, 에스오엑스엑스 공매도 오십육, 엔비디아 공매도 오십육, 테슬라 대량거래. 어, 이번 주 꾸준히 매수세 하다가 어제 좀 매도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테슬라 공매도 삼십삼 점 팔사. 어, 저는 좀 이상한 게 테슬라가 이렇게 엔비디 값에 사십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어, 그러면 공매도도 칠만한데 오히려 공매도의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로 낮은 비율을 현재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어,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아, 테슬라가 계속 저점이 낮아지고 매도세가 큰데 공매도가 낮다? 어, 공매도 치기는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 왜냐? 테슬라의 특성상 갑자기 쑥 올라가는 이 특성도 있기 때문에 공매도 친 분들은 한 번에 다 큰일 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히려 공매도 치기보다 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한 테슬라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오늘 영상에서 좀 특이사항은 어, 테슬라가 이렇게 하락하는데 공매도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계속 공매도 비율이 제가 매일 체크하고 있는데 공매도 비율이 계속 이렇게 하락 추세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고? 라는 부분이 네, 조금은 네, 좀 특이사항인 것 같습니다. 우리 돈나무 언니는 테슬라 어떤 매매 사항이 없었어요. 네, 계속 지금 다른 종목들 네, 분할 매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남은 물량은 이십팔만 주 갖고 있습니다. 네, 이십칠일 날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일 등 쏙슬, 이 등 티에스엘엘, 삼 등 tqqq, 사 등 테슬라 이렇게 기술주 위주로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근데 어제는 쏙슬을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상태를 갖고 있냐면요. 지금 감정을 쏙 뺀 상태에서 원칙대로만 지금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힘을 빡 주고 바라보기보다 제가 힘을 좀 뺀 상태에서 어, 원칙대로 왔네? 매수. 어, 왔구나? 매수. 이렇게 차분히 시장 대응하고 있다라는 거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 철저히 관리해 주셔서 현금 비중이 좀 있으시면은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아주 여유롭게 차분하게 원칙대로 대응할 수 있는 체력이 길러지실 거다. 현재 시장은 현금도 한 가지 종목이다 생각이 들고요. 이 현금은 곧 이러한 지루한 시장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될 것이다. 체력전이 앞으로 진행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몰빵 매수 좀 자제해 주시고 분할 매수로 차분히 대응하시면 좋겠다라고 다시 주의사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제 모든 매매는 진짜 참고 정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고 있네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피씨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에이아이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스이씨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디피지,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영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에이에이피엘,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에이에이피엘, 에이엑스피, 비에이씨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다섯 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